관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지 말아달라. 해당 글쓴이가 이를 모두 동의하고 본인의 계좌번호까지 불러서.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진호입니다. 확인되지도 않은 익명의 블라인드 글을 통해서 결혼이란 경사를 앞둔 연예인들이 애꿎은 피해를 당하고 있습니다. 이민우, 이장우, 온주완 씨 등 결혼을 앞둔 연예인들이 모두 의혹선상에 놓이면서 혼란이 가중됐던 것인데요. 그래서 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이번 사태를 한번 취재해봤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발단은 지난 28일 직장인 익명 사이트에 올라온 글이었습니다. 해당 글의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전 남자친구 소속사에서 800만 원을 보냈다. 반년 내로 예능에 나와서 새 여자친구랑 결혼 준비 과정을 공개한다고 하더라. 위로금 명목으로 800만 원을 보낸다고 연락이 왔다. 날짜가 나랑 헤어지기 전으로 나올 수 있다고 했다. 환승이별 했다는 거지. 바람핀 거거나. 그거에 대해 굳이 언급하지 말아주길 바란다. 어차피 결혼까지 안 갈 생각 아니었냐고 하더라. 입금된 800만 원 돌려줄까? 해당 글을 쓴 당사자는 댓글을 통해서 핫한 배우는 아닌데 30살 이상이면 이름 듣고 알만한 사람이다 라고 부연 설명했습니다. 이와 같은 글이 올라온 이후 당사자 찾기 논란에 대한 불이 붙었습니다. 이른바 양다리남을 찾기 위한 네티즌들의 수사가 시작됐던 것인데요. 반년 내로 예능을 통해서 여자친구와의 결혼 과정이 공개된다. 배우로 일을 하고 있다. 결혼을 앞뒀다 등의 단서를 통해서 최근 결혼을 발표했던 이장우 씨나 온주완 씨 그리고 이민우 씨 등이 뜻하지 않은 용의선상에 올랐던 겁니다. 그러니까 의혹선상에 올랐던 당사자들 입장에서는 확인되지도 않은 글을 통해서 대중들의 입방아에 오르게 됐던 셈입니다.
익명 커뮤니티 글이 왜 이렇게까지 화제가 된 걸까요?
사실 이번 사안의 문제는 확산 과정에서 있었습니다. 사실 해당 글은 해당 연예인을 특정해서 고발하기 위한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더욱이 사실인지도 사실이 아닌지도 확인되지 않는 푸념글에 가까웠는데요. 이 푸념글이 기사화가 되면서 논란의 불씨가 커졌습니다. 더욱이 해당 글의 전개 역시 의아합니다. 처음에는 소속사 측에서 입막음용으로 돈을 보내겠다고 연락을 취했던 것 아닙니까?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지 말아달라 라고 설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해당 글쓴이가 이를 모두 동의하고 본인의 계좌번호까지 불러서 800만 원을 받았다는 의미입니다. 그런 이후에 이와 같은 글까지 올렸다? 더욱이 당사자가 누군지 특정되지 않은 상황 속에서 해당 글이 아무런 사실관계 확인 없이 기사화가 됐다는 의미입니다. 사실 최근 들어 이와 같은 케이스들이 점점 늘고 있습니다. 온라인에 사실관계도 확인되지 않은 글들에 대해서 그 어떠한 취재도 없이 고스란히 매체를 통해서 기사화가 되는 케이스입니다. 사실 이와 같은 글을 기사화한 매체에서는 그 어떠한 책임도 따로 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도파민이 중요하지 사실관계가 뭐가 그렇게 중요합니까? 이 과정을 통해서 이장우 씨를 비롯한 이민우 씨, 온주완 씨 등이 애꿎은 논란에 휘말리게 됐던 겁니다. 특히나 이 글을 쓴 당사자는 논란이 커지자 해당 글을 곧바로 삭제했습니다. 익명의 커뮤니티 글이기 때문에 해당 글을 쓴 당사자가 사실관계를 기반으로 쓴 것인지 아니면 장난처럼 허위로 글을 쓴 것인지조차 확인할 수 없는 상황이 됐다는 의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당 글이 기사화가 되면서 마치 사실처럼 퍼져나갔던 겁니다. 확인되지도 않은 이 기사가 최초 기사화된 이후 이 기사를 고스란히 베껴 쓰는, 즉 우라카이하는 매체 역시 적지 않았습니다. 이와 같은 과정을 통해서 해당 글은 확대 재생산이 됐는데요. 특히 일부 매체들의 경우에는 이 글을 통해서 언급된 배우들과 웨딩, 결혼이란 타이틀을 결부시켜서 추가적인 기사 생산에 들어갔습니다. 당사자가 누군지 확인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벌어졌던 일입니다. 여러모로 혼란스러운 상황인데요. 사실 저는 이와 같은 종류의 글을 여러 차례 다뤄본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취재 과정에서 일부 당사자들에게는 그렇게 애매하게 폭로를 하지 말고 당사자가 누군지 명확하게 특정을 해라 라고 요구한 적이 있었을 정도입니다. 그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으려는 목적으로 당사자 특정을 애매하게 함으로써 뜻하지 않게 피해를 보는 이들이 생겨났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당사자들은 끝끝내 본인이 지목한 대상자들이 누구인지 특정하지 않았습니다. 더욱이 네티즌 수사대를 통해서 용의선상에 올랐던 인물들은 당사자들이 아닌 경우가 훨씬 더 많았습니다.
그럼 이번 논란의 당사자들은 아예 관련이 없는 걸까요?
그렇다면 이번 케이스는 과연 사실이 맞을까? 워낙 연예계 핫 이슈로 떠오른 터라 추가적으로 취재를 한번 해봤습니다. 결혼이라는 경사를 앞둔 당사자들의 소속사와 지인들의 반응은 그야말로 황당 그 자체였습니다. 일부 소속사의 경우에는 제가 전화를 하자마자 여보세요란 말보다 우린 아니에요 라는 답이 먼저 나올 정도였습니다. 자, 그래서 최초로 용의선상에 올랐던 이민우 씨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가장 먼저 용의선상에 올라서 뜻하지 않은 욕을 먹었던 당사자입니다. 하지만 이민우 씨의 지인들은 배우라는 타이틀 자체가 이민우 씨에게 어울리지 않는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민우 씨에게는 소속사조차 없는 상황인데요. 그러니까 애초에 800만 원을 보내줄 소속사 관계자나 소속사조차 없다는 의미입니다. 특히나 매체를 통해서 이민우 씨와 전 소속사 간의 계약이 마무리가 됐다라는 기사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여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었는데요. 당사자가 이민우 씨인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전 소속사 측에 전화를 걸었다가 계약이 끝났다는 것을 알게 된 케이스였습니다. 사실 이민우 씨의 경우에는 무려 26억 원에 달하는 거액의 사기를 당해서 최근 몇 년 동안 심신이 피폐해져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본인 역시 굉장히 힘든 나날을 보냈다고 하는데요. 이 이야기만큼은 지인들에게도 잘 얘기를 하지 않은 채 속앓이를 했다고 합니다. 이와 같은 어려움 속에서도 함께해준 연인이 있었기에 극복할 수 있었던 겁니다. 특히나 이민우 씨는 최근 생일을 맞이했다고 하는데요. 결혼 발표 이후여서 그런지 지인들과 연락을 주고받는 과정 속에서도 이민우 씨가 무척이나 행복하고 즐거워 보였다고 합니다. 결코 결혼을 앞두고 본인의 과거가 노출될까봐 800만 원을 보낼 그런 상황은 아니었다는 의미입니다. 오히려 지인들이 이민우 씨를 두고 배우라고 하는 것이 말이 되느냐라고 목소리를 높일 정도였습니다. 이장우 씨의 경우에는 더더욱 그랬습니다. 2018년 KBS ETV 하나뿐인 내 편을 통해서 인연을 맺었던 커플과 8년간 만났던 커플이 아닙니까? 장기간 공식 커플로 만나면서 그간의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서 수백여 차례 언급된 바가 있는 커플이었습니다. 최근에는 오는 11월 결혼 발표까지 했는데요. 이와 같은 과정들 때문에 이장우 씨가 고정 패널로 출연하던 MBC 나 혼자 산다에서 파뮤라인의 결별 여행까지 에피소드로 다뤄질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오랜 기간 장기간 공개 연애를 했던 커플을 두고 양다리를 걸쳤다는 말 자체가 성립하기 어렵습니다. 온주완 씨 역시 마찬가지였는데요. 온주완 씨는 7월 초 걸스데이 출신이었던 민아 씨와 결혼을 발표했습니다. 두 사람은 2016년 SBS 드라마 미녀 공심이를 통해서 처음으로 인연을 맺었는데요. 2021년 뮤지컬 그날들을 통해서 재회를 하면서 결과적으로 결혼까지 이르게 됐습니다. 더욱이 온주완 씨의 경우에는 지난해 민아 씨가 부친상을 당했을 당시 장례 기간 내내 곁을 지키며 민아 씨를 위로했습니다. 그러니까 기사화만 되지 않았을 뿐 온주완 씨와 민아 씨는 지난해부터 사실상 연예계 공식 커플로 자리매김했다는 의미입니다. 특히나 온주완 씨는 민아 씨와의 결혼 발표 이후 각종 예능에서 러브콜이 쏟아졌다고 하는데요. 결혼을 하게 된 과정과 각종 에피소드들에 대해서 대중들의 관심이 쏟아졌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온주완 씨의 경우에는 결혼 이슈 때문에 이와 같은 예능에 출연하는 것은 아닌 것 같다라는 판단하에 해당 프로그램 출연진들에게 정중하게 고사의 뜻을 전했다고 합니다. 특히나 민아 씨와 아직까지는 그 어떠한 결혼 관찰 예능에 출연 예정조차 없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결혼 발표 이후 쏟아지는 예능 프로그램 섭외조차 거절했던 온주완 씨이기에 더더욱 당사자로 보기는 어려웠습니다. 이처럼 결혼이라는 사랑의 결실을 앞둔 이들만 애꿎은 잡들이의 대상이 됐다는 겁니다. 사실인지 확인되지도 않은 직장인 익명 커뮤니티의 글이 기사화가 됐고 이후 마치 범인 찾기 놀이처럼 확대 재생산이 됐던 겁니다. 이번 사태를 둘러싼 책임은 그 누구도 지지 않는 이른바 도파민 파티가 벌어졌던 것인데요. 묻고 싶습니다. 이번 사태에 대한 책임 대체 누가 지는 걸까요? 이상으로 이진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